오늘 짜볼 스쿼드는 1000억 레스터시티 스쿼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의 장점으로는 양발잡이를 4명을 사용을 할 수 있고, 단점으로는 첫 번째 키퍼의 키가 작다. 두 번째 오른쪽 풀백에 괜찮은 선수가 없어서 윙어를 내려서 공격적인 풀백으로 이렇게 스쿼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톱 자리에는 해리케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케인 BOE 시즌 5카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여유가 있는 분들은 상위 시즌 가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22챔 해리케인 5카가 나와서 그래서 이제 팀가를 하게 됐거든요. 레스터시티로. 그래서 요거를 5카를 이렇게 채워주면 좋기는 하겠지만 저희는 1000억으로 최대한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선수들로 이렇게 짜야 되기 때문에 BOE 시즌 5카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공미 자리에는 링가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양발잡이면 좋겠죠? 그래서 롤 시즌 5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롤 시즌 5카. 그리고 윙어 자리에는 리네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리네커 BWC 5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5카 가져오고요. 그리고 반대편 윙어 자리에는 양발잡이가 오면 좋겠죠? 윈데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윈데르 SPL 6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발잡이 이렇게 셋 채웠죠? 한 명 더 채울 수 있습니다. 투볼란치 자리에 유리 틸레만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같은 경우는 롤 시즌 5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발잡이 이렇게 4명 활용을 할 수 있고요. 투볼란치 자리에 이제 또 수비적인 투볼란치로 캉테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방탄 5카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제 풀백이 이제 공격적인 성향으로 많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모자란 수비를 캉테가 채울 수 있게끔 이렇게 짰고요. 센터백 자리에는 토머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같은 경우에는 22NG 7카를 가져오겠습니다. 이제 풀터백이에요. 그리고 센터백 자리에는 해리 매가이어, 전문 센터백인 해리 매가이어 BWC 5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5카를 가져오고 해리 매가이어의 느린 속가를 토머스가 메꿀 수 있게끔 이렇게 짝을 맞췄고요. 그리고 오른쪽 풀백 자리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윙어를 내려서 공격적인 풀백으로 스쿼드 짰다고요. 그래서 마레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마레즈 캡 시즌 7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7카 가져오고요. 그리고 왼쪽 풀백 자리에는 벤치렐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같은 경우는 21챔 6카를 가져오고, 그 키퍼의 키가 작으니까 스탯적인 부분으로 이제 모자란 키를 커버를 쳐야겠죠. 데니 워드 선수를 가져오는데 EBS 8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자란 키를 이제 강화 등급을 높여서 최대한 스탯적인 부분으로 커버할 수 있게끔 이렇게 스쿼드를 짰고요. 이렇게 되면 사용한 급여 같은 경우에는 227, 사용한 금액 같은 경우는 약 989억 정도 사용을 했고요. 양발잡이는 이렇게 4명입니다. 실제 제가 지금 이렇게 스쿼드를 짜갖고 제 북에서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체감도 나쁘지 않고 해리케인 자체가 확실한 골잡이기 때문에 활용을 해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은 데니워드의 키가 작다 보니까 중거리 슈팅이 조금 잘 들어가긴 합니다. 그 부분 참고로 해주시고요. 자, 이 팀의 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짧은 패스 3, 가로채기 3 올라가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쿼드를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활용을 해갖고 레스터시티 부계에다가 지금 스쿼드 짜갖고 해봤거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